이론에 대한 설명뿐만 아니라 시험에서는 어떻게 출제가 되었는지, 어떤 이론을 시험에서 많이 다루고 있는지, 올해 시험에는 어떤 개념이 나올지에 대한 예측까지 시험을 대비하는 데에 도움이 되는 말씀을 많이 해주셔서 수월하게 준비를 할 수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2024년 제22회 사회복지사 1급 시험에 응시한 박지현입니다. 지난 2023년 사회복지학 전공으로 4년제 학사학위를 취득하였고 2023년 제21회 사회복지사 1급 시험에도 응시하였습니다. 작년에 학교 전공 수업을 들은 기억을 더듬어 독학으로 공부하여 시험에 응시하였으나 낙방하게 되었습니다. 전공 공부와 국가 자격 시험 공부의 스타일이 많이 다른 탓에 독학으로 공부하는 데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2024년 제22회 시험을 준비하는 도중 대학교 동기의 추천을 받아 해커스 사회복지사 1급 8일 특강 온라인 강의를 수강하게 되었습니다. 일주일에 한 영역씩 마스터하여 8주 안에 이론 및 기타 기출문제를 이해할 수 있도록 계획을 세웠고 7일 중 4일은 8일 특강 듣기, 3일은 해당 과목 기출문제 모의고사 풀이를 하였습니다. 준비 기간은 대략 3개월이었으며 마지막 4주 동안은 6개년 기출문제를 풀고 오답노트를 작성하는 방법으로 시험 준비를 하였습니다. 해커스 사회복지사 1급 8일 특강을 온라인으로 수강하면서 해커스 사회복지사 1급 핵심 요약집을 함께 구매하였습니다. 책으로만 공부하기에도 무리 없게끔 타 교재에는 생략된 중요 이론들까지 정리되어 있었고 시험에서 다루었던 지문과 문장을 이용한 OX 문제를 통해 시험에서 출제되는 언어로 이론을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이론 공부 후 OX 문제를 통해 공부를 제대로 했는지 확인할 수 있어서 매우 유용했고 개념에 대한 설명도 시험에 출제되는 언어로 설명이 되어 있다 보니 기출문제를 풀 때 낯설지 않아서 좋았습니다. 강의의 경우 시간적 여유가 없어 빠르게 이론 파악 후 시험을 응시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이론에 대한 설명뿐만 아니라 시험에서는 어떻게 출제가 되었는지, 어떤 이론을 시험에서 많이 다루고 있는지, 올해 시험에는 어떤 개념이 나올지에 대한 예측까지 시험을 대비하는 데에 도움이 되는 말씀을 많이 해주셔서 수월하게 준비를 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온라인으로 수강하였지만 교수님과 자율적인 의사소통이 가능한 오프라인 강의를 수강했어도 좋았겠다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작년 시험과 올해 시험 모두 응시했던 학생으로서 올해는 전년도까지 출제되었던 문제 유형과 많이 달라져서 조금 낯선 느낌이 강했던 시험이었습니다. 1교시와 3교시는 난이도가 조금 있었고 2교시는 난이도가 평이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3교시 사회복지정책론 문제에서 2024년에 개정된 내용으로 출제가 된 문제가 있어서 학생들이 애를 먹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저는 교수님께서 최신 개정 법령에 대한 강의까지 추가로 제공해 주신 덕분에 마칠 수 있었습니다. 시험 합격률이 평균적으로 40% 미만이고 1년에 한 번밖에 기회가 없는 시험이다 보니 많이 긴장하고 겁을 먹었지만 작년에 응시한 경험이 있어서 그 긴장감이 어느 정도 완화되었습니다. 처음 응시하는 분들도 해커스에서 공부하셨다면 겁먹지 않으셔도 됩니다. 올해 시험에 헷갈리는 문항들이 몇 가지 있었지만 교수님의 수업을 들은 기억을 더듬어 시험에 합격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3개월 공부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합격할 수 있는 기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심지어 한 달 공부하고 합격한 사람도 계신 만큼 낮은 합격률은 그저 숫자일 뿐 겁먹지 않으셔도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론뿐만 아니라 문제 유형에 관한 공부도 꼭 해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시험 볼 때 모르는 문제나 헷갈리는 문제가 생기면 별표를 치고 바로 다음 문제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모든 문제를 다 푼 뒤에 다시 돌아와서 문제를 풀었습니다. 그렇게 문제를 다 풀고 나면 10분 정도의 여유 시간이 생기는데 그때 검토 및 마킹 후 마지막으로 확인하는 식으로 시간 안배를 하였습니다. 시험 3주 전부터 시험 시간표에 맞게 모의 시험을 응시한다고 생각하고 기출문제를 푸는 연습을 하였고 덕분에 시험장에서는 효율적으로 시간 배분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응시한 시험장에서는 시험 시작과 종료를 구두로 안내해 주셨는데 작년에 시험 봤을 때에는 안내방송을 통해 안내해 주셔서 이번에는 조금 불편했습니다. 하지만 구두 안내가 될 수도 있다고 인지하고 응시한다면 크게 당황하지 않고 시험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8시에 시험장에 입실하여 제 자리에 있는 책상과 의자가 흔들리지는 않는지, 교실에 시계가 준비되어 있는지, 고사실의 분위기는 어떤지 등을 파악하였습니다. 교재는 핵심 요약집과 해커스 사회복지사에서 무료로 배포하고 있는 기적의 합격 노트를 챙겨갔고 쉬는 시간에 두 교재를 번갈아 보면서 점검하였습니다. 어렵고 합격률도 낮은 시험이다 보니 1교시만 보고 퇴실하는 응시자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것에 너무 휘둘리지 마시고 자신의 페이스대로 3교시까지 모두 마치고 퇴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전년도 시험을 끝까지 응시한 경험 덕에 올해 시험의 긴장도가 많이 낮아졌던 것 같습니다. 또한 박정훈 교수님의 명강의로 준비한 덕분에 자신있게 시험을 보고 나왔습니다. 박정훈 교수님께 감사드립니다. 양질의 수업을 제공해 주시고 마지막까지 시험에 응시하는 학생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강의와 안내를 끊임없이 해주신 덕분에 좋은 결과를 이룰 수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예비 사회복지사가 되고자 사회복지사 1급 시험에 응시하는 학생들이 꼭 해커스 사회복지사 강의를 수강하여 도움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